강아지가 짖는 것을 통제하거나 짖지 않게 하는 것은 강아지의 특성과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음은 강아지가 짖지 않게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입니다. 훈련. 강아지 훈련은 중요합니다. 짖는 행동에 대한 훈련을 시도해보세요. 훈련을 통해 조용해라는 명령어를 가르치고 조용히 있을 때 간식이나 칭찬으로 보상해주세요. 긍정적 강화. 강아지가 조용하게 있을 때 칭찬과 간식을 주어 원하는 행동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하는 행동을 강화하기 위해 긍정적인 보상을 사용하세요. 충분한 운동과 활동. 강아지가 충분한 운동과 정신적 자극을 받지 못하면 과잉 에너지가 쌓여 짖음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매일 적절한 운동을 제공해주세요. 심리적 자극. 강아지에게 충분한 심리적 자극을 제공하여 지루함을 느끼지 않도록 해주세요. 장난감이나 퍼즐 장난감 등을 활용하여 강아지의 지능적인 자극을 유도하세요. 짖는 이유 파악. 강아지가 짖는 이유를 이해하고 해당 이유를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외부 자극에 반응하는 것인지 불안하거나 두려운 상황에서 짖는 것인지 파악해보세요. 전문가의 도움. 강아지의 짖는 습관이 고질적이거나 해결하기 어려울 때는 전문적인 트레이너나 수의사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짖는 행동을 수정하는 것은 시간과 인내가 필요한 프로세스일 수 있습니다. 일관성 있고 긍정적인 훈련과 관리를 통해 원하는 행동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